소음기. 열네 명밖에 안 남았.
음, 지금 녹화 중이니. 잘해리.
대박.
아, 이거 노란색 왠지 옷 잘 걸릴 것 같은데.
중계해야지, 중계.
어, 맞네.
접전 중.
지금 여기 자리 좋다.
음.
아, 조금.
쭉 저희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요. 만약에 가면은 여기에 사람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어, 저 언덕 발견. S 언, S 나무.
에스나무?
네, S 나무.
근데 위치가 달라서
네, 좀 다르겠지만 이쯤에 있어요.
예.
저 돌, 돌 오른쪽 나무 두꺼운 거.
돌도 안 보이네요.
지금 각도가 완전 다르디.
예.
어, 저희 가야 돼요.
네, 제가 바로 앞에 있어요.
어, 아, 그래요?
어, 차 온다.
어, 저기 보이는 것 같아요.
어, 방금 있었는데. 나무 나무 뒤로. 앞에 있다.
바람 소리. 어, 저기 뛴다. S, S.
예, 봤어요. 봤어요.
올라갔어요? 자.
어, 승균이 네 앞에 차 쓴 거 같은데?
어?
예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 뛴다. 바로 앞에. 아니, 삼 명 기절.
나이스 나이스.
두 명.
바로 제 앞에 있네요.
있어요?
어, 앞에 있어요?
원이? 아니요, 원, 원.
어.
<laughs>
어.
차에 있는 애들 어떻게 됐죠?
차에 그냥 타고 내려간 것 같은데? 무시하고.
피가 어이구.
어, 어, 같이 싸우셔야 될 것 같은데.
네, 저 안 싸우고 있어요. 저기 왜 한 명도 여기서 안 보이죠?
저도 안 보여.
어?
오른쪽.
싸우는데 잘 안 보여요.
그, 아, 그 언덕 위에 있을 것 같은데.
네, 저도 안 보여요. 바로 앞에 있어서 봤어요.
저,
그 투구씨는 저 오른쪽 언덕 위에 있는 거.
제, 제, 제주 이쪽으로 오겠네요, 사람들이.
또 오른쪽 언덕 뒤에서 소리 났어요.
아, 여기, 누,
있어요?
아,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숨이죠.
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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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
어, 위로 올라간다.
네, 위로 올라왔어요.
저 일단 그쪽으로 뛸게요. 저 좀, 네, 아, 밝다.
앞에 밑에도 있는데? 어머, 어머 사격.
아이.
아니야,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앞에, 앞에. 나무야, 나무야.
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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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 나무, 앞에 나무.
아, 이게 총을,
아이고야.
이백사십, 이백사십. 아니요, 그 밑에, 그 밑에, 예, 바로 정면.
아, 왜, 왜 안 엎드려지지?
소음기다, 소음기.
거기는 하면 기절이요? 기절이에요.
바로 앞에.
어, 뭐야.
아.
와. 오, 까비.
아, 이거 Z 눌렀는데 왜 못 엎드린다고 하죠?
그 앞에 뭐 있을 때만 못 엎드린데?
예, 엎드리지 못해요, 여기.
아.
오, 그, 나이스.